다양한 혜택에 가치 있고 건강한 숲을 만들려면 나무를 심는 것 못지않게 가꾸는 게 중요한데요. 산림청은 매년 십일월 한 달을 숲 가꾸기 기간으로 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에는 신혼부부와 대학생 등 사백여 명과 체험 행사를 개최하고 숲 가꾸기의 효과를 알렸습니다. 산림청은 십일월 숲 가꾸기 기간을 맞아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양평군에서 신혼부부와 대학생 등 약 사백 명이 모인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신혼부부와 함께하는 숲 가꾸기 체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미래세대 아이들에게 건강한 숲을 물려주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미래로의 손길 숲 가꾸기라는 주제로 참가자들에게 임업기계 장비 시연과 솎아베기, 가지치기 체험 등을 통해 숲 가꾸기 사업의 필요성과 효과를 알렸습니다. 특히 체험 장소는 지난 이천십육 년 신혼부부 나무 심기 행사 장소로 당시 행사에 참여했던 신혼부부들이 자녀들을 데리고 나와 직접 심었던 나무를 돌보며 아이를 올바르게 키우는 것처럼 나무도 숲 가꾸기 과정을 통해 우량하고 큰 나무로 키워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임상섭 산림청장은 이번 행사에서 벌채에 대한 부정적 인식도 개선하고자 리기다 소나무 불량목 솎아베기를 직접 선보이며 나무는 심는 것만큼 숲의 생육 단계에 맞게 가꾸는 것이 중요하다며 국민들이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가치 있고 건강한 숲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숲이죠. 나무를 베서 생산을 해서 활용을 하고 그 자리 숲!